가게에 처음 들어오는 순간부터 반말하는 손님들, 그런 진상 손님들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인데 가게에 들어오자마자
이거 사이즈 뭐야? 이거 얼마야? 저것 좀 꺼내줘 봐봐.
처음 보는 사람인데 나한테 이렇게 반말을 하면
기분이 진짜 역 같아요.
기본적으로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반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손님을 만났을 때 어떤 식으로 응대를 해드리냐면, 반말을 한다 그러면 저도 똑같이 조금 싸가지 없이 대답을 해드립니다. 차갑게 사무적으로 단답형으로만 응대를 해드리죠. 조금 세게 나가주면 그 손님도 누그러뜨린 말투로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기를 조금 눌러드릴 필요가 있어요. 이런 분들한테 친절하게 응대를 하나하나 해드리면 사람을 만만하게 봐요. 물론 알고 보니 굉장히 좋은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그동안 겪어왔던 대부분의 그런 반말하는 손님들의 이제 스타일들은 계속해서 얼굴에 철판 깔고 막무가내식으로 진상짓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laughs> I'm so tired.
더욱더 효과적인 방법은 어떤 게 있냐면 다른 손님들과 확실하게 차별 대우를 해드립니다. 이 반말 손님한테는 되게 냉랭하게 투명인간 느낌으로 응대를 해드리는데, 다른 손님이 저한테 말을 시키면 굉장히 더욱더 오버해서 친한 척을 해드리는 거죠. 그렇게 응대를 해드리면 보통 반응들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어떤 분들은 이제 열받아서 그냥 나가는 손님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물건을 많이 사가는 손님들이 계십니다. 이게 조금 유치해 보이지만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이렇게 반말하고 자꾸 상대를 깔아뭉개면서 말을 하는 사람들의 스타일들은 보통 어디를 가나 내가 대장이 돼야 되고 내가 주인공이 돼야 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관심도 안 가져주고 신경도 안 써주고 더군다나 다른 손님들한테 막 친한 척을 하면서 더 잘해줘. 그러면 열받는 거죠. 제가 이런 식으로 조금 유치하게 응대를 해드리면 뭐가 좋냐면요, 약간 통쾌한 마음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아까 좀 전에 이야기해드렸던 오기로 물건을 많이 사가는 손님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손님하고 차별 대우를 했더니 물건을 많이 사가는 손님들은요, 관심 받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고 세상 사람들이 다 나랑 제일 친해야 돼. 이런 손님들은 앞으로 우리 가게 VIP 손님이 될 확률이 높아요. 실제 성향들이 굉장히 단순하고 기분파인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생각 없이 물건들을 막 고르거든요. 솔직히 이제 뭐든지 알고 보면 나쁜 사람은 없잖아요. 이런 손님을 내 사람으로 만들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 그 반말하는 손님을 우리 가게 VIP 손님으로 만든다면 반말을 한들 우리 가게 매출을 많이 올려주시는 분들인데 내가 뭐 기분 나쁠 이유가 없잖아요. 그분이 돈을 실제로 많이 쓸 수 있도록 계속해서 칭찬을 해드리세요. 그런 게 진짜 제대로 된 복수인 거죠. 아, 내가 잘해드리는 건 당연한 거다. 이건 내 일이니까. 나는 장사꾼이니까. 그래, 그냥 잘해드리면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그래서 손님들하고도 밀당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손님들을 우리가 요리를 잘 해야 됩니다. 내 구미에 맞는 손님들만 우리 가게에 올 수가 없거든요. 나랑 맞지 않는, 나랑 궁합이 맞지 않는 손님들이 오기도 해요. 그런 손님들을 그냥 내 스타일대로 만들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스타일대로 만들려면 그분들이 진상짓을 안 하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진상짓을 할 수 있는 거리들을 원천 봉쇄하는 거죠. 아예 차단을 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할 일 없이 저희 가게에 와서 막 수다만 떨다 가는 손님들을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손님들을 위한 커피나 간식거리, 뭐 편안한 소파 이런 거 저희 가게에 절대 없습니다. 이런 걸 갖다 놓으면 손님들이 세워라 내어라 있다 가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뭐 앞전 영상에서도 올렸지만 저는 저한테 뭘 자꾸 질문하고 말을 막 이렇게 시키는 손님을 싫어해요. 자꾸 물어보는 손님들 피곤해요. 그런 걸 차단시키기 위해서 무조건 입어보세요. 실컷 입어보세요. 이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드리는 거예요. 나한테 물어보지 마시라는 의미로 계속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한테 반말을 하고 막말을 던진다. 이런 손님한테는 그냥 내 기분대로 기분 나쁘게 행동을 해요. 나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고 나한테 반말로 막말을 던지면 난 당신한테 기분 나쁘게 말할 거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라는 의미로 아주 차갑고 냉랭하게 투명인간 취급을 해드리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앞으로 이 손님도 조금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시더라고요. 손님 위주의 장사가 아니라 내 위주의 장사가 돼야 장사를 조금 오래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많은 영상에서 계속 지겹도록 이야기를 해드리는 건데요. 첫인사, 어서오세요. 끝인사, 들어가세요. 그리고 뭐 이제 계산할 때 옷 마음에 드세요? 라든가 어머 이쁜 거 잘 고르셨다. 뭐 이런 식의 친근한 말투, 이거 세 가지만 잘하셔도요. 아, 이 가게 진짜 친절하다. 그런 소리 들어요. 뭐 일일이 손님들 하나하나 응대해 드리면서 막 저자세로 계속 이런 건 어때요? 이런 건 어때요? 뭐 저거 꺼내봐 달라고 하면 저거 꺼내주고 저거 꺼내주고 이런 거 계속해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희 가게 손님은 거의 셀프예요. 가방 같은 거 꺼낼 때도요. 제가 지팡이가 이렇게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냥 그 지팡이를 이제 꺼내서 자기가 이제 꺼냈다가 다시 제자리에 놓고 가시기도 해요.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최대한 내 스타일대로 손님들도 맞춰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는 거죠.
한동안 좀 잘 되려고 하는 찰나였는데 또 갑자기 이 타이밍에 바이러스가 생겨서 다시 또 매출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요, 손님들한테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요. 오늘 내가 세운 계획표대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그냥 계속 하시다 보면요, 장사가 좀 안 되더라도 매일매일 내가 이렇게 알차게 보내고 나면 힘든 마음이 조금 줄어들더라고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댓글들 보면서 저도 동기부여 받고 되게 열심히 장사하고 있습니다. 모두 모두 힘내시고요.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행복하게 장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안녕.
It's been 3 days since I've seen.